여러분 안녕하세요. 과매기 선생님입니다. 이렇게요. 교과서는 오십이 쪽이고요. 이제 우리가 할 내용은 지구의 온도는 변할까 하는 거예요. 어, 이번 단원의 그 학습 목표는 온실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거랑 지구온난화를 복사평형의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 지금 개념이 하나, 둘, 서희가 나왔네요. 자, 이 세 개를 이제 연관 지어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어, 사실 다 이제 복사평형을 이루면서 온도가 어떻게 변화하고 일정한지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온실효과랑 지구온난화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십이 쪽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지구의 온도는 왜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거야. 어, 여기서 보면 태양이 계속해서 빛을 지구한테 주고 있잖아. 이거 지구인데 지구한테 계속 빛을 주고 있는데 이 빛이 이제 따뜻하게 이제 받잖아요. 열을 계속 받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는 왜 계속해서 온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지구의 평균 온도는 약 십오 도 정도가 돼요. 근데 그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 근데 매일매일 태양 에너지를 받고 있잖아. 근데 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물론 이 평균이라는 거는 지구 전체적으로 그 이제 연평균을 봤을 때 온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하나 하는데 어떤 실험인지 한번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복사평형 실험하기. 자, 선생님이 더빙 해줄게. 먼저 목표는 검은색 알루미늄 컵 속에 온도 변화를 통해서 물체의 복사평형을 설명할 수 있다. 복사평형이 뭔지 알게 되겠네요. 일단 검은색 알루미늄 컵, 요 컵이랑 그 다음에 온도계 있고요. 얘는 적외선 가열 장치야. 그러니까 얘가 빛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위에다가 뜨거우니까 이거 산발이라고 해가지고 발 세 개 달린 거 여기 위에다 올릴 거야. 자, 온도계를 설치해서 검정 색깔 알루미늄 컵에다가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는 상태로 올려놓고 이제 이걸 킬겠지. 킨 다음에 얘의 온도를 계속해서 측정하는 거야. 어떻게 측정하냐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분 간격으로 컵 속의 온도를 측정하는 거지. 적외선 장치. 적외선은 뭔지 알지? 어, 빨간색 그 밑에, 빨간색보다 좀 더 약한 녀석.
자, 해보니까 이 분마다 이제 측정을 해봤어요. 측정을 해보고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이게 되게 중요해. 점점 올라가다가 일정하지. 올라가다가 일정한 거를 잘 알아두세요. 어떻게 됐느냐? 컵 속의 온도는 온도가 점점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일정해진다. 왜 그렇게 됐을까? 이제 답이 나오는 거야. 처음에는 알루미늄 컵이 열을 주로 흡수하지만, 주로 흡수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흡수하는 양과 방출하는 양이 같아지기 때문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오케이? 자, 처음에는 주로 열을 흡수해. 그러니까 온도가 점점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은 흡수하는 양이랑 방출하는 양이 똑같아지기 때문에 들어온 만큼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온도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된다 라고 설명하는 거지. 이것이 바로 복사평형이에요. 흡수하는 양과 방출하는 양이 같아진 상태. 이게 복사평형입니다. 자, 보면은 자, 그래프를 아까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일정해졌죠. 어, 일, 일정한 거예요, 그림이. 왜 그림이 이상하냐. 오잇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물체가 열을 받으면 이제 빛을 받았을 때, 빛을 받았을 때 내뿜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은 모든 물체는 그 물체의 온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복사의 형태로 방출한다. 방출한대. 복사의 형태로. 그거를 복사 에너지라고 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적외선에서 열을 받으면은 요 녀석이 열을 받은, 받기도 하지만 방출도 한다는 뜻이야. 방출. 오케이? 방출을 할 때 근데 어떤 식으로 방출하냐면은 복사의 형태로 방출을 한대요. 복사는 선생님이 저번에 설명해줬지. 열 전달 방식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전도. 전도는 직접 충돌해가지고 열을 주는 거야. 충돌해서 부딪혀서 주는 거고 직접 전달하는 거. 그 다음에 대류는, 대류는 뜨거운 열을 가진 친구가 이제 이동해서, 이동하면은 여기가 뜨거운 애들이 많이 모이니까 뜨거워지겠지, 여기가. 그런 식으로 열을 전달하는 방식. 세 번째는 복사. 복사는 이제 되게 신기하게 여기에서 열이 있으면은 어떤 입자를 거치지 않고 바로 내뿜는 거야. 입자를 거치지 않고. 그래서 태양에서도 태양에서 지구까지 사이에 입자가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진공 상태인데 우주에서 거의 진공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복사 에너지가 지구까지 도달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복사예요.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처럼 약간 복사돼서 복사 붙여넣기 되는 식으로 하는 건데, 요 녀석도 그 이 뜨거운 친구도 열을 받으면, 빛을 받으면 복사 에너지를 여기서 받겠지? 뜨거우니까 얘도 흡수하는 양이 있을 거고, 흡수를 한 다음에 흡수하면서 온도가 올라가잖아. 온도를 갖고 있으면은 그 온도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복사 에너지로 이제 방출을 하는 거야. 그렇다는 것은 이게 온도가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의 양이 어때? 방출하는 것보다 많은 상태지. 오케이? 많아지니까 어때요? 온도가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얘가 일정하게 되는 구간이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흡수하는 양이랑 방출하는 양이 같아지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흡수하는 양과 방출하는 양이 같아지는 구간을 복사평형이라고 불러요. 복사평형. 오케이? 자, 여기 보면은 이때 이처럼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에너지의 양과 방출하는 복사에너지의 양이 같은 상태, 이거를 복사평형이라고 부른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온도가 늘어나다가 일정하게 됐지. 약간 이거 처음에 봤던 거랑 연결 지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 교과서 넘어가서 오십사 쪽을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조금 렉이 걸릴 수 있어. 지구에서도 복사평형이 일어나. 근데 어떤 식으로 일어나냐면은 여기서 지구에서도 복사평형이 일어나는데 태양 복사 에너지 중에 일부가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 중에 일부가 이제 들어오는 거야. 태양 복사 에너지가 있고, 일단 우주에서 태양 복사 에너지가 들어와. 백이 들어온다고 쳤을 때 우리는 지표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층이 있지. 오케이? 자, 여기 안에서 백이 들어왔을 때 한 이 중에 대기랑 지표면에서 방출하는, 반사돼서 나가는 거, 반사돼서 방출되는 양이 한 삼십 정도 되고요. 그리고 그럼 칠십이 흡수되는 거잖아. 칠십 중에 한 대기는 한 이십 먹고 지표면은 오십 정도를 흡수해. 이 정도를 흡수. 그러면은 흡수되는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은 몇이에요? 총 태양복사 에너지는 칠십 정도가 되지. 맞아? 근데 이 안에서 지구도 흡수했다가 다시 흡수하면은 온도가 올라가겠지. 자, 온도가 올라가다가 그 온도만큼 이제 방출하는 거야. 방출할 때 이제 대기가 흡수했던 것 방출하는 양이랑 지표면에서 흡수했던 방출하는 양이 합쳐서 칠십이 돼요. 그렇다는 거는 뭐야?
방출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의 양도 얼마? 칠십이지. 흡수하는 양이랑 방출하는 양이 같으니까 지금 어떤 상태를 이루는 거야? 지구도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는 거야. 오케이? 태양 복사 에너지 중 일부를 흡수하고 흡수한 양과 같은 양의 에너지를 방출해요. 따라서 지구의 온도는 계속 올라가지 않고 거의 일정하게 유지된다. 오케이? 지구의 온도도 평균 한 십오 도 정도로 계속 유지가 돼. 오케이? 근데 이거 그 여기서 조금 더 어렵게 표현하자면은 이거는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태양 복사 에너지는 태양이 표면 온도가 한 육천 도씨 돼요. 표면에서 방출하는 게 복사 에너지인데 육천 도씨 정도의 복사 에너지는 대부분이 이제 가시광선 영역에서 많이 와. 가시광선 영역으로 들어와요. 들어올 때는 가시광선으로 들어왔다가 지구에서는 흡수한 다음에 이제 어떤 상태로 내뿜냐면은 적외선 형태로 내뿜어. 적외선 형태. 너네 저번 시간 들으면 알겠지만 가시광선이 적외선보다는 에너지가 세다고 했지. 오케이? 센 거를 흡수했다가 이제 약한 걸로 변환해서 나가는 거야. 그럼 그 차이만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온도가 이제 올라갔겠죠. 오케이? 이해되니? 가시광선을 흡수했다가 적외선으로 내뿜는다는 거. 이거는 그냥 티엠아이니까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자, 그런데 자, 여기서 보면은 이때 이제 지표면에서 방출되는 것 중에 방출되는 에너지 중에 일부를 대기가 흡수해요. 흡수했다가 다시 방출해. 오케이? 그렇게 되다 여기서 설명할게요. 어떤 태양 복사 에너지를 이제 흡수하다가 지표면에서 방출한 지구 복사 에너지를 온실기체가, 아니고 기체가, 대기가 흡수했다가 다시 방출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지표면에 방출된 에너지 중 일부는 다시 지표면에 흡수돼. 흡수되면은 어떻게 되겠어? 지표면의 온도는 대기가 없는 경우보다 높아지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처럼 지구의 대기에 의해 지구의 평균 온도가 높게 유지된 현상을 온실효과라고 합니다. 온실효과. 온실효과는 어디서 이름이 유래됐냐면은 이런 게 온실, 온실. 온실인데 여기 태양빛이 계속 들어오지. 오케이? 이 투명한 비닐을 통해서 태양빛이 들어오는데 이게 공, 여기에 온실 안에는 기체로 가득 차 있는데 이 안에서 흡수되고 나가고를 반복하면서 에너지를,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요. 온도가 올라가고 나가는 거는 일부 정도 이제 나가는데, 그래서 온도가 이제 온실에서는 이제 들어가면은 되게 후덥지근해, 약간. 그래서 온실 효과라고 하는데 온도가 높게 유지된 현상이야. 뭐 때문에? 대기 때문에. 오케이? 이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녀석을 어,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같은 게 있어요. 이런 것들 온실기체라고 하는데, 이 메테인 같은 경우에는 메탄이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방구에 많아. 방구. 방귀에 많아서 선생님이 중학교 때 소방귀의 세금을 이라는 책을 읽었어. 이게 뭐냐? 그 소가 진짜 막 풀을 많이 뜯어먹어서 방구를 엄청나게 낀대. 근데 방구의 주성분이 이제 메탄인데 메탄가스가 온실효과를 일으키잖아. 그래서 야, 공장에서 온실가스 막 내뿜으면은 세금 때리고 막 하는데 소 축산업 하는데도 이제 세금 때려야 되지 않냐 하는 그런 아, 이야기가 나왔었어. 그거를 이제 지구온난화랑 관련해서 다루는 책인데요. 한번 읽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 선생님도 되게 어, 제목이 웃겨가지고 한번 읽어봤는데 지구온난화 관련된 내용이더라고. 일단은 온실효과를 설명했는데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를 들자면은 우리가 그 이제 전기장판? 전기장판이 있고 이거를 지표면이라고 할게. 지표면이라고 하고 여기서 또 이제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잖아. 그러니까 뜨거운 열을 방출하지. 쉽게 말하면 열을 방출하면은 이제 누워가지고 어 뜨뜻하다 하는데 이불 안 덮으면 어때? 이불 안 덮으면 어 금방 이제 춥지. 겨울이라고 생각해봐. 뜨뜻 등은 뜨뜻한데 위에는 춥지. 그러니까 온도가 어때? 별로 높아지지 않아. 근데 이때 여기에다가 따뜻한 이불, 솜이불을 덮어요. 이불, 이불이 바로 대기를 말해, 대기. 오케이? 근데 여기서 전기장판에서 내뿜는 열 중에 일부를 이불이 흡수해. 이불이 흡수했다가 다시 방출하지. 방출. 오케이? 이 방출하는 것이 바로 요 방출하는 게 온실 효과야. 온실 효과. 자, 이불을 덮으면 어때, 얘들아? 이불 안 덮었을 때보다 온도가 더 높아지지? 맞아? 그러니까 대기가 없을 때보다 대기가 있을 때 지구의 평균 온도가 높아지는 거야. 그 이유는 이 이불이, 대기가 지구의 복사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다시 지표면으로 방출해주기 때문이지. 그게 온실 효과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아까도 설명했지만 태양에서 이제 그 에너지가 들어오잖아. 들어왔는데 이 대기라는 이불이, 온실기체라는 이불이 열을 약간 가둬주는 거지. 효과를 설명하자면은 흡수했다가 온실기체에서 일부는 우주로, 일부는 지구로 안으로 이제 내뿜어 주는 거야. 그럼 지표면은 다시 흡수했다가 다시 방출하고 막 하겠지. 그러면서 이제 지표면에 흡수하는 에너지의 양이 늘어나니까 온도는 올라간 상태로 복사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온실기체가 만약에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 자, 온실기체가 만약에 많아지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자, 태양에서 이제 그 들어오는 열, 그러니까 태양 복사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로 바뀌면서 내뿜어지는데 온실기체가 많으면 흡수됐다가 나오는 양이 어때? 많아지지. 많아지니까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온실기체가 양이 많아지면은 온실 효과가 어떻게 돼요? 온실 효과가 늘어나겠지. 그러니까 이불을 두 개 덮는 효과가 돼버리는 거야. 이불을 많이 덮으니까 당연히 기온은 올라가 버리겠지. 어우, 영상 끊긴다는 애들이 많았는데 이게 컴퓨터가 렉이 많이 걸리면서 영상이 끊기는 것 같아. 선생님 노트북을 학교 거 써가지고 개인 걸 마련할까? 좀, 좀 비싼데? 일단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오십오 쪽에 보면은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이 이제 어, 이, 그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팩트가 이거야. 팩트는 보면은 계속해서 기온의 변화량이, 변화량이 점차 점차 이제 줄어드는 게 줄어들고 이제 점차 점차 이렇게 이렇게 반복하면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 기온이 점차 점차 올라가는 폭이 점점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기온은 평균 기온은 점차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봤을 때 지구 자체에 기온이 올라가는 지구온난화 현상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지구온난화가 안 일어나냐, 안 일어나냐가 아니라 지구온난화는 일어나고 있어. 근데 뜨거워지고 있어. 평균 기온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극지방의 빙하가 녹고, 북극곰은 어때? 북극곰은 어, 살 곳을 잃어가고 있고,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막 몰디브 같은 데 있지. 몰디브, 일본 이런 데는 잠기고 있어. 잠겨버려. 그리고 우리나라도 영향 많이 끼치, 그, 받고 있는데 어떠냐면은 우리나라 이렇게 있으면 보면은 그 제주도에서만 나는 이제 감귤이 이제 뜨거워지니까 더 위에서 위쪽에서도 감귤 재배가 일어난대. 재배를 하고 있대. 그리고 제주도에서는 열대 과일이 지금 망고나 이런 거 심어서 재배하고 있어요, 실제로. 지금 제주도 출신인데 열대 과일을 제주도산으로 해가지고 팔더라고. 뭐 신기하게. 뭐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여기 바다를 보면 위로 갈수록 차가운데 옛날에 따뜻한 지역에서 이 뭐냐 남해 쪽에서 잡히던 애들이 어 너무 뜨거우니까 위로 올라가서 북한 지역에서 잡히고 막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또 이제 되게 더워지고 있고요. 여러 가지 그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구 온난화가 일어나고는 있어. 근데 그 영향의 이유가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화석연료의 사용 증가. 화석연료라는 거는 석탄이나 석유.
같은 건데, 같은 인간 활동의 영향으로, 인간 활동의 영향으로 대기 중 방출되는 온실기체의 양이 많아지고 있다. 사람의 영향 때문에 온실기체가 많아지고 있어서 지구온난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서 지구온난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일각에서는 아니다, 사람의 영향이 아니라 이게 이런 주기가 있어. 여기는 뭐냐, 빙하기, 빙하기, 뭐 간빙기, 해빙기, 간빙기 막 이렇게 해서 빙하기는 되게 춥지, 빙하가 많이 늘어나는 기. 근데 이 빙하기가 끝나고 다시 올라가는 추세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 과학자들이 되게 대규모 실험을 오랫동안 진행하면서 내린 결론은 이제 인간 활동의 영향이 주된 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지구온난화 막기 위해서 조금 이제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살아야겠지. 그런 것들을 알아두는 거 어, 이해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 이것과 관련해서 복사평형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 무엇이냐, 다른 실험을 좀 가져올게요. 물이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받, 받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여기서 나가는 거는 어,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흡수되는 흡수되는 복사 에너지의 양이라고 생각해보자. 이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흡수가 되고 있지. 렉이 좀 많이 걸릴 수 있어. 그것만 양해 좀 해주세요. 선생님 노트북이 좋은 게 아니라서 영상 끊긴다는 피드백이 많더라고. 그래서 조금 미안한데 어, 이거는 어, 기술적인 문제라서 선생님이 해결하기가 좀 어렵네. 흡수되는 복사 에너지의 양이 이거 떨어지는 물이라고 생각하고, 이 나가는 거, 여기서 나가는 거는 이제 방출되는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의 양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했을 때 흡수되는 양이랑 복사되는 양이 같기 때문에, 지금 같기 때문에 뭐가 일어나고 있어? 어, 복사평형이 일어나고 있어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 이 해수면의 높이 있지. 요것이 어때? 어, 이 해수면의 높이는 기온이라고 해보자. 이게 일정하죠. 지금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지. 이해되니? 근데 만약에 만약에 으, 렉 걸려. 만약에 이제 이제 나가는 게 방출되는 양이 줄어들어. 방출되는 양이 줄어든다는 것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점점 이게 기온이 올라가고 있지. 기온이 올라가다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어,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 자, 이게 뭐, 뭐 어떤 거냐면 아까 실험에서 시간별로 기온을 측정했었잖아. 했을 때 온도 변화가 이렇게 됐었지. 그러니까 이 상태를 겪고 나서 온도가 일- 다시 일정해지는 거야. 지금 보면. 지금 보면은 온도가 일정해졌죠. 그러니까 흡수되는 양이 방출되는 양보다 많은 시기에는, 그 시간 안에는 어때? 기온이 더 올라갔다가 결국은 복사평형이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기온이 올라간 상태로 복사평형이 일어난 거야. 오케이? 자, 이게 보면은 이게 어떤 거랑 똑같냐면은 쭉, 자, 이거야. 온실기체의 양이 온실기체의 양이 늘어나면 늘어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흡수되는 것이 방출되는 것보다 많아지게 되지. 그러니까 온실기체가 많이 늘어난다는 거는 방출되는 복사에너지의 양이 줄어든다는 거야. 방출이 줄어드니까 흡수가 많이 일어나지. 맞아요? 그러니까 기온이 올라가고 그 올라간 상태로 복사평형이 일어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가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받고 지구 복사 에너지를 방출해야 되는데 그 방출하는 양을 온실기체가 이불처럼 덮어버려서 따뜻하게 더 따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지. 이게 지구온난화의 그 예예요. 이 온실기체가 이제 적어져. 적어진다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서 입구가 늘어난 거야. 입구가 늘어나면은 점점 방출되는 양이 더 많아지니까 어때요? 온도가, 기온이 내려가지만 그 내려간 상태로 유지가 되겠지. 어, 유지, 이 내려간 상태로 복사평형이 다시 일어나게 되는 거야. 다시 양이 같아질 때까지 이제 변화가 되, 일어나고요. 또 방출되는 양이 많아지면서 기온이 내려간 상태로 이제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대기가 없으면, 대기가 없거나 이제 온실기체가 많이 없으면 온실 효과가 일어나 안 일어나? 온실 효과가 줄어들고 그로 인해서 기온이 내려간 상태로 이제 복사평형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대기가 없으면은 이제 달이나 수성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더 어때? 되게 막 편차도 크고 되게 낮, 낮을 때는 엄청 낮고 막 이러지. 자, 이렇다는 거 이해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네. 일단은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평형. 아, 마치기 전에 문제를 안 풀었네. 문제 풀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교과서 팔십칠 쪽에, 팔십칠 쪽에 나와 있는 문제 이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여기 보면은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끊임없이 에너지를 받고 있지만 연평균 기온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 까닭은 무엇인지 다음 단원을 모두 포함하여 써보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어떻게 돼? 우리가 어, 태양으로부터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있지. 흡수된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과 방출하는, 아이고, 글씨가 너무 미안해. 그냥 여기다가 다시 쓸까? 자, 검정 글씨로 이 세 가지 용어를 이용해서 쓰래 하면은 흡수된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과 태양복사 에너지의 양과 뭐가 같아? 방출하는 하는 지구복사 에너지 양이 같아 복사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어떻다? 어, 연평균 기온이 거의 일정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흡수하는 거랑 방출하는 게 같아지기, 같아진 상태로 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이게 이 문제 자체가 이제 학습 목표, 오늘의 학습 목표를 되게 어, 표현을 한 거고요. 이 안에서 지구온난화는 뭐야? 뭐 온실기체가 늘어나면은 온실기체 늘어나면은 이제 복사평형이 깨지겠지. 그러니까 흡수되는 게 더 많아져. 방출되는 게 적어지니까. 그러면은 지구온난화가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기온이 높아진다. 뭐 이런 거를 연결하면 되겠죠. 어, 종이 딱 쳤네. 오늘 수업.